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니오가 오 점 육팔 퍼센트로 상승했는데요. 다섯 시간 전에 써진, 어, MOTLEY FOOL 기사에서 왜 니오 주식이 오늘 상승하고 있는가에 대한 기사가 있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슨 일이 있었는가? 월스트리트 분석가가 그 은행의 가격 목표를 상승으로 설정해 놓고 나서 미국 시간 수요일 오전부터 가격이 상승했는데 오전 열 시에는 오 점 일 퍼센트였다. 인베스팅닷컴에 보면은 시장가는 오 점 삼 퍼센트부터 시작을 했네요. 시작가. 화요일 공개된 노트에서 시티은행의 분석가인 제프정은 니오에 대한 은행의 가격 목표를 오십팔 점 삼 달러에서 칠십이로 상향 조정했고 매수 등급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제프정은 유월에도 납품이 굳건하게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사 분기 연속해서 이런 호조가 이어질 것으로 봤습니다. 제프정은 예전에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의 납품 예상 대수를 구만 대로 설정을 했었는데 구만 삼천 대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사 년의 price to earning multiple 목표도 상향 조정했습니다. 니오는 전형적으로 한 달의 납품 대수를 그 달이 끝나고 나서 곧바로 발표하는데 이것은 니오가 유월의 납품 수량을 목요일 아침에 발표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회사의 가이던스는 올해, 아, 이번 달 초에 재차 강조한 것처럼 이 분기에 이만 천에서 이만 이천 대를 납품하는 것입니다. 컴퓨터 칩 부족으로 인해서 생산 차질이 빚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오월 말까지 만 삼천백팔십삼 대의 자동차를 납품했습니다. 니오는 자체 목표 달성이 가능할까요? 제 생각에는 이것이 가능할 것, 할 수도 있지만 컴퓨터 칩 부족 문제가 계속되는 것을 고려할 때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합니다. 유월의 납품 결과가 이 분기의 총계를 최고 수준으로 만든다고 해도 저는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우리는 알 수 있겠죠. 기사를 요약하자면 납품 결과가 좋을 것인데 이로 인해서 시티은행의 목표가도 상승했고 그로 인해서 주가도 상승했다, 이거네요. 그렇다면 어제 올려드린 영상하고 맥을 같이 하는 거고, 이틀 전에 올린 영상 니오 파워데이 또 뭐 이런 주가 상승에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고요. 오늘 칠월 일일의 봉의 모양은 윗꼬리가 달린 긴 양봉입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 고가, 종가, 시가와 종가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부분이 시가와 저가가 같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윗꼬리가 달린 양봉은 매수 세력이 강했지만 장중에 매도 세력의 저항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저항을 받긴 했지만 시가 대비, 아, 긴 양봉이니까 시가 대비 가격이 크게 상승한 경우로 매수 세력이 시작을 장악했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의 호재는 적삼병이 떴다. 그리고 어제 제가 기대해도 좋다고 말한 게 뭡니까? 바로 이십 일 이동 평균선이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을 골든 크로스해서 어쩌면 이게 중장기 대세 상승의 신호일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골든 크로스 돼서 상승, oscillator도 지금 상승 중이고요. 지금 왼쪽에서 보시면 이쪽으로 상승을 해서 끝까지 채워가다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건데, 만약에 이런 패턴이라면, 어, 아직도 상승할 여력이 많이 남았다고도 볼 수 있고, 뭐 옆에 이런 것도 보시면 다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스토캐스틱 슬로우에서도 골든 크로스가 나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과매수 구간을 향해서 가고 있지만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더라도 떨어질 때까지는 아직, 어, 여력이 남아 있으므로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어제 살펴봤던 RSI 지표를 볼 건데요. 추세가 가지고 있는 강도를 의미하는 것으로 추세의 강도를 백분율로 나타내서 추세가 언제 전환될 것인가를 예측하는 투자기법입니다. RSI 지표 해석은 RSI 값이 백에 접근하면 더 이상의 주가 상승을 기대하기 어렵고 영에 접근하면 더 이상의 하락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RSI 값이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 구간이라 할 수 있고 삼십 이하면 과매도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과매수 구간에서는 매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늘의 값이 얼마입니까? 칠십일 점 일육. 그러면 지금 매도 준비를 슬슬 해야겠네요. 이 RSI 지표에 따르면요. 바로 옆 구간을 보면 RSI 값이 한참 올라가서 팔십 이상까지도 갔다가 쭉 해서 또 내려오는데, 이제 이 투자 매도 타이밍은 이제 본인이 직접 판단을 해보시기 바라며, 그 다음에는 CCI를 볼 건데요. 주가와 주가를 이동 평균한 값의 편차를 내어 주가가 일정 기간의 평균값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알아보는 변동성 지표입니다. CCI 지표를 이용한 매매 방법은 여기 그리는 것처럼 매도, 매수, 단기 매수, 단기 매도를 파악을 해볼 수 있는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영, 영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하고 하향 돌파하면 매도를 합니다. 그렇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과매수 구간인 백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하고 백을 하향 돌파하면 매도를 하는 거죠. 현재는 CCI 값이 이백사십오 점 칠칠, 그래서 기준인 플러스 백 값을 한참 올라갔는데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는 투자자라면 이제 이 백 값을 내려갈 때 매도를 준비하는 건데, 그 구간은 바로 옆에 이 구간에서 볼 수 있겠네요. 어제 제가 니오가 엘리어, 엘리어트 파동을 한번 끝내고 그 다음에 횡보 구간에 들어갔다가 다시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지금 일파에 들어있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생각으로는 현재 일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기울기를 보면은 기울기가 최근에는 그나마 완만했었는데 이게 갑자기 급상승을 하게 됐고요. 이렇게 가파라졌을 때는 조만간 추세 일탈이, 추세 이탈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완만했던 주가가 급격히 상승하는 것은 투자자들이 흥분했다는 것을 뜻하고 추세 전환을 예고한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이럴 땐 지금까지의 매수 세력들이 그동안 매집한 물량을 털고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 추세선의 기울기가 가팔라지면 매도를 검토하고 있다가 가파른 추세선을 주가가 이탈을 하면 매도해야죠. 특히, 어, 이쪽 보는, 보시는 부분에서처럼 기울기가 가팔라지고 거래량이 많아졌을 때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현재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래서 결론, 현재는 대세 상승인 듯 합니다. 하지만 기울기가 현재 가파라지고 있으므로 매도도 함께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이는 알에스아이나 씨씨아이를 봤을 때도 나타난 거고요. 하지만 이러한 현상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도 있었는데 이 상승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므로 주가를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매수 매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전고점이 육십육 점 구구인데 이것을 뚫고 칠십, 팔십까지 가기를 바라면서 모둠채소의 방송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요. 투자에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